Y.
지민아, Y를 어떻게 쓴다고? 다시 한번 써봐.
아, 이렇게.
어, 이렇게, 어, 그렇게 쓴 거야. Y를 이렇게? 오, 비슷하다.
Y.
또 한번 써봐. 여기다 한번 써봐. Y. 여기다.
Y.
응. 여기다 한번 써봐. Y.
Y 이렇게 지나가.
아이, 그건 아닌 것 같아. Y 한번 써봐, 여기다. 아이, Y야, 그게?
응.
아닌데, 이상한데, 좀? 이렇게 하나 붙어서, 이러, 이게 좀 비슷하다, Y가. 응, 잘했다.
오.
와.
와, 이렇게 하는 거야.
어떻게 하는 거야, 해봐.
뿌뿌.
응. 아이, 그좀 이상한 것 같은데? 다시 한번 해봐, Y.
이게 멀지야, 멀지.
응. Y 다시 한번 써봐.
엄마 다 먹.
오, 맞아, 맞아. 비슷하다.
엄마 사진 볼래.
어, 잘했어.
사진.